아니, 메달리스트잖아요. 전 세계 수영 1등을 어떻게 이겨?
확실히 선수는 선수더라고요.
달리기로 한다면 제가 다 이길 자신이 있었어요. 여기서 저를 이길 사람은 없습니다.
무조건 아모띠가 이겨.
아모띠.
민지 씨가 만만치 않아.
그래도 아모띠.
아마추어하고 프로의 차이는 확실한 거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못 이겨요, 프로한테는.
박태환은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.
그냥 물고기예요. 대왕 가오리? 물 괴물이에요.
포유류하고 어류의 혼혈인 줄 알았어요. 실력으로 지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.
우승했을 때 이 느끼는 기분을 매번 느껴야겠다.